약 삼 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는 리플 에스이씨 소송은 어느덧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 대망의 재판 결과는 언제쯤이 될까요? 국내에서 암호화폐 투자자라면 리또속이라는 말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힘들게 하면서도 기대하게 만드는 애증에서 비롯된 리플의 별명인데요. 재판 결과 후에도 그 별명을 이어나가게 될까요? 아니면 그 별명은 말끔히 사라지게 될 수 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스페이스의 김유라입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저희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보다 나은 컨텐츠로 자주 찾아뵙길 약속드립니다. 리또속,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서 오랜 기간 쓰였던 리플의 별명이죠. 리플에 또 속았다라는 뜻으로 대세 상승을 앞둔 듯 급등하다가 다시 미끄러지기를 반복하는 리플 가격을 두고 나온 자조적인 표현입니다. 리플은 국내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약 삼 년 가까이 끌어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전이 머지않아 끝날 예정이며 리플이 승소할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들에 힘이 실리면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죠. 투자자들의 의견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리또속이 재현될 것이라는 주장과 이번에는 다를 것이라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리플이 승소하게 될 경우 리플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전반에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리플이 패소하며 코인 증권성이 인정될 경우 무더기 상폐 우려도 나오고 있죠. 결과에 따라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고 반대로 막대한 리스크를 감당해야 할 수도 있는 상황 때문에 현 시점에서 많은 이들이 리플에 주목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지난 삼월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은 코인은 단연 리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리플의 상승률은 상당했었습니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삼월 한 달 동안 리플의 가격은 영 점 삼오 달러에서 영 점 오칠 달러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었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종가 기준으로 따지면 사백팔십오 원에서 칠백십오 원까지 상승했었죠. 삼월 이십구일에는 장중 한때 칠백육십팔 원까지 치솟기도 했었습니다. 시총 오십 위권 메이저 알트코인 중에서는 가장 돋보이는 상승률을 보였었습니다. 리플 가격이 급등한 이유는 미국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리플 발행사인 리플랩스가 승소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견이 나오면서부터였죠. 다들 아시다시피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에스이씨는 리플랩스가 증권법을 위반했다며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리플랩스가 허가받지 않은 증권 상품을 판매했다는 이유로 소송은 약 삼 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플랩스 측은 코인 발행 시 에스이씨 지침을 모두 따랐다며 증권인지 판단할 기준을 전혀 제시받지 못했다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사의 패소는 당연히 리플의 악재일 수밖에 없죠. 과징금은 두 번째 문제고 앞으로 기준이 까다로운 에스이씨의 엄격한 규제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승소 시에는 상대적으로 규제가 느슨한 상품선물거래위원회로 관할권이 이전됩니다. 쉽게 말해 주식시장에 준하는 규제를 받을 것인지 아니면 금은 같은 상품처럼 취급될 것인지가 소송 결과에 따라 판가름나게 됩니다. 반대로 승소할 경우 큰 폭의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이가 많습니다. 소송 리스크가 사라지면서 리플랩스는 사업 영역을 공격적으로 확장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리플뿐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에도 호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대부분 코인이 증권성 여부 논쟁에 빠져 있는데 코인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선례가 생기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소송이 지지부진해지자 결국 지난해 구월 리플과 에스이씨는 빠른 결과를 받기 위해 약식 판결을 법원에 요청했고 해외 뉴스들에 의하면 다음 달 팔월 또는 늦어도 구월쯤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것은 지금 리플을 사도 될까라는 궁금증일 것입니다. 올해 초부터 리플 가격이 우상향한 점에 비춰보면 투자자는 리플 승소에 표를 던진 모습으로 풀이되며 실제 승소 판결이 나면 리플이 오를 가능성은 당연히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결과를 알 수 없다는 점이 문제죠. 아직 판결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승소에 베팅, 리플에 올인하는 것은 큰 리스크를 떠안을 수 있다는 업계 관계자의 중론입니다. 게다가 그 투자 대상이 변동성이 심한 코인으로 평가받는 리플이라면 더 그렇다는 뜻이죠. 반대로 저희 더스페이스가 지난 방송들에서 자주 전달해드렸듯이 엑스알피는 지금이 마지막 매수 시점이며 지금 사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유명 분석가들의 의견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리또속이라는 별명에서도 알 수 있듯 리플 가격은 그동안 수없이 롤러코스터를 탔었죠. 특히 이천십칠 년 십이월과 이듬해 일월, 한 달 새 리플이 보였던 롤러코스터 행보는 짧지 않은 암호화폐 역사 속에서도 손꼽을 만한 급등락으로 기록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영 점 이오 달러에서 출발한 리플은 이천십팔 년 일월 육일 삼 달러를 돌파하는 기록적인 급등세를 보였었습니다. 당시 김치 프리미엄이 붙었던 국내 거래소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 삼백오십 원에서 사천오백 원까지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일월 말 리플 가격은 칠백 원대로 폭락했고 국내에서 이른바 박상기의 난으로 불리는 국내 코인 규제 강화가 발표된 데다가 미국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베이스에서 리플 상장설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공표하는 등 악재가 겹치게 되었습니다. 당시부터 코인베이스는 리플 증권성 논란을 의식해 리플을 상장하지 않았고 여기에 글로벌 코인 시세 사이트에서 한국 리플 가격을 시세 집계에서 제외하겠다고 말하며 투자 심리가 싸늘하게 식었었죠. 한국에서 리플 투자가 너무 과열된 탓에 전체 시세가 왜곡될 수 있다는 이유였던 것이었습니다.
리플 롤러코스터는 소송이 시작된 이천이십 년 말부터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승소 가능성을 높이는 뉴스가 나오면 급등했다가 판결이 지연되면 다시 하락하는 사이클을 계속 반복해오고 있는 현실이죠. 한편 해외에서 많은 유명 분석가들은 리플의 승소를 외치고 있으며 상승은 번개처럼 뛰어오를 것이라 매수 시점이 지금이 아니면 나중에는 고점일 거라는 두려움에 매수하기 정말 힘든 코인이 될 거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삼 년 가까이 진행되어 오고 있는 소송은 이제 거의 막바지일 거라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는데요. 이 소송이 잘 해결돼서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한번 크게 활성화되길 기대해봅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